안녕하세요. Righteous, Righteous TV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음, <clears throat> 그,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어, 아이디어가 생기고, 그래서 오늘 문득 아주 짧은 시가 되겠지만 시를 적었고, 그래서 그 시를 여러분에게 공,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 이 시의 제목은 유튜브 시 제목은 물의 봄, 여름, 가을, 겨울입니다. 가을, 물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시입니다. 시를 지은 사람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봄은 추운 겨울을 지나 물이 살아나기 시작해 따스함이 얼음을 녹여 물이 되었다. 여름 햇살은 물이 수증기로 변해 변하게 해 모든 살아있는 곳에 수증기가 스며들어 성장을 도왔다. 가을은 따가운 불 햇살이 수증기를 다 증발시켜 씨앗의 물기가 마르고 딱딱해졌다. 씨앗이, 씨앗의 물기가 마르고 딱딱해졌다. 겨울은 물이 다시 죽어 차갑고 딱딱한 얼음이 되었다. 저를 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